안녕하세요. 오늘은 꿈에서 피가 나는 꿈의 몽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꿈에는 다양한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해요. 그럼 함께 알아볼까요? 피가 나는 꿈의 일반적인 의미. 피는 생명과 에너지를 상징하는 요소로 자주 해석됩니다. 꿈에서 피가 나는 것은 에너지가 흐르거나 방출되는 상태를 나타낼 수 있는데요. 이는 감정적, 정신적 상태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지친 상태일 때 이런 꿈을 꿀 수 있습니다. 피가 나는 위치나 상황에 따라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손에서 피가 난다면 일을 하거나 노력한 것에 대한 보상이 다가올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되기도 해요. 머리에서 피가 나는 꿈은 새로운 아이디어나 학업 성취를 암시하며, 코피가 나는 꿈은 자존감이 낮아지거나 스트레스 경고일 수 있습니다. 피가 주는 긍정적인 의미. 피는 때로 재생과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기도 해요. 피가 많이 나더라도 전혀 아프지 않다면 이 꿈은 새로운 시작이나 새로운 에너지로 충만해진 상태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새로운 관계를 맺을 때 이런 꿈을 꾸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피가 나는 꿈이 꼭 좋은 의미만 있는 건 아니에요. 만약 꿈속에서 피가 아프고 끔찍하게 느껴진다면 이는 현실에서의 스트레스나 힘든 상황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피가 멈추지 않는 꿈은 상황이 쉽게 해결되지 않고 계속해서 문제를 끌어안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꿈에서 특정 행동으로 인해 길몽이 흉몽으로 바뀔 수도 있는데, 피가 나는 꿈은 피를 닦아내거나 옷을 세탁하는 꿈은 오히려 재물의 손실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피의 색이 탁하거나 불쾌한 냄새가 나는 경우는 문제가 생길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입에서 피가 나는 꿈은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억압된 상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가슴이나 심장에서 피가 나는 꿈은 감정적인 아픔이나 상실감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렇게 꿈속에 피가 나는 위치에 따라 자신의 내면 상태를 반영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피가 멈추는 꿈의 의미. 피가 멈추는 꿈은 매우 긍정적인 의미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이 꿈은 어려움이나 문제 상황이 마침내 끝나고 다시 힘을 회복할 수 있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되곤 해요. 피가 멈추는 순간 안도감을 느꼈다면 현실에서도 상황이 개선될 가능성이 높은 경우입니다. 이처럼 피가 나는 꿈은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결국 꿈을 통해 자신의 내면과 감정 상태를 되돌아보는 기회로 삼는 것이 중요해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꿈 이야기로 만나요.